앞에서.
채연아, 부식 하나만.
어우, 뭐야 이거. 잘 맞는 것 같아.
저럴 때는 가드하고 부식을 던져야 돼요.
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부식 먼저 던지면 돼. 55초쯤에 가드 하잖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초록색. 안 보여.
나 하고 싶어. 으아.
자, 다시 고비예요. 다시 고비.
아, 그냥 박아.
이럴 줄 알고 회수를 들었지.
나도 들었지.
<laughs> 유현아 잘했다. 유현아 잘했다. 아, 씨발.
아우, 아, 나 준봉원에 두 번.
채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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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연아!
쿠킹덤 해?
아, 하지. 아.
언니 나 최근에 다시 시작했거든?
아. <laughs> 언제 기다려.
언니도 혹시
그만.
저거 하면 한국으로 바뀐다는데?
어어 씨. 어어어어어.
나 못겠는데?
아니야, 우리 이거 안 뭉쳐있잖아. 웨이로 가, 그냥 웨이로 가자 그냥. 이거 앞에 꽃 뭐야?
어, 안녕?
아, 차 잃어버렸어.
그게 무슨 소리니?
나 누워있을게.
그래.
나도 잃어버릴 것 같아.
우리 1억이야?
<laughs> 내가 똑같이.
덜.